보시면 아시겠지만 부변재, 부변재나 부변손, 재변부 뭐 이런 거 나오면은 네, 로또하고 연관을 제가 많이 짓는다고 지난 영상에서도 이런 말씀 드린 적이 있어요. 근데 여기서는 이렇게 또 사, 해묘미 삼합을 딱 이렇게 짜게 되죠. 네, 해묘미 삼합 목국을 이룹니다. 그래서 어, 이거는 필시에 돈 들어오는 꿈이다. 네, 그래서 에, 보내주셨습니다. 같은 번호를 에, 또 이제 오천 원어치 또 사신 거예요. 네, 그래서 다섯 개가 다 삼 등에 당첨돼가지고 칠백삼십이만 팔천이백사십 원에 당첨이 되셨습니다. 네, 이렇게. 저는 그동안 오랫동안 연구한 바에 의하면 네, 이렇게 부변재 혹은 부변손 혹은 재변부, 예, 이런 경우에는 문서로서 돈이 들어온다.